어느 철학관에서 아이를 정말 이병철보다도 더 좋은 사주, 정주영보다도 더 좋은 사주를 가지고 그 아이를 만들어서 그 아이가 탄생을 했어요.
음, 음,
정말 그 아이는 남들보다 더 풍족하고 더 행복하고 그 아이가 태어나고 나서 그 집이 번성을 했으니까 더.
어,
근데 그 아이의 인명은 제천이라고 그 아이가 아플 것까지는 그 철학관에서 그 날짜를 잡으면서 뽑지를 못하더라고.
아.
안녕하세요. 월악산 꽃도령입니다.
왜 이제 요즘에는 이제 아이 그러니까 출산을 할 때 이렇게 날을 정해서 낳을 수가 있다 그러더라고요.
음, 네네. 맞아요, 맞아요. 옛날부터 뭐 택일이야 했으니까, 출산 택일이야 했으니까요.
맞아요.
근데 요즘은 날을 잡아서 낳는 경우들이 꽤 많아요.
음,
예전보다 더 많아졌어요. 왜? 조금 더 이 풍족하게, 행복하게, 조금 더 안정적으로 살기를 바라는 마음이 분명히 있어요. 저희 집에 얼마 전에 그런 경우가 있었어요. 어떤 경우냐면 아이의 날짜까지 그나마라도 좋은 날, 그나마라도 너무 괜찮은 날을 잡아줬어.
음, 음.
근데 그 아이가 이틀 먼저 태어났어요.
아,
이게 생각을 해보니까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. 우리가 택일을 하고 좋은 날을 잡고 이 아이는 이날 태어났을 때 가장 좋습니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.
그렇죠.
근데 이 사람의 운명은 정해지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.
어,
그 아이가 좋은 날을 잡아서 그날 태어나. 그럼 그 아이의 운명인 거야.
음,
근데 그날 못 태어나는 것도 그 아이의 운명인 거잖아요.
그렇죠.
한 십 년 전에 이런 경우가 있었어요. 우리 집에 손님이 점을 보러 와서 임신한 임산부가 점을 보러 왔었어요.
음,
그 아이 엄마가 나한테 부탁을 했어. 우리 아이가 정말 그냥 건강하고 공부 잘하고 머리가 좋은 아이가 태어날 수 있도록 나를 잡아주세요.
음,
이렇게 나한테 부탁을 한 거예요. 간곡히 부탁을 한 거예요.
네,
그 애기 엄마가 아직까지 우리 집을 다니지만 그 애기한테 그나마라도 제일 똑똑하고 제일 공부를 잘하고 이 아이가 정말 사람들과 유대관계를 좋게 만드는 날에 그 아이를 탄생을 하게끔 날을 잡아서 그날 아이를 뺐어요.
음,
근데 그 아이가 지금까지 이렇게 자란 걸 봤잖아? 근데 그 날에 태어난 아이의 특징을 가지고서 살더라고요.
음,
그 아이가 남들보다 조금 빠르게 걷기 시작을 했고, 남들보다 조금 더 빠르게 말을 하기 시작을 했고, 다른 친구들보다 조금 더 공부를 조금 잘하고 있어.
어, 음, 음,
뭐 어린아이니까 아직까지 단정을 지을 수는 없지만 그래도 그 아이가 어느 정도 그 사주에 맞춰서는 가더라는 거예요.
음,
제일 중요한 건 이 아이를 사주를 만들 적에 이 계획을 잘 세워야 된다는 거지.
네, 음,
부부간에 합궁을 할 적에도 좋은 날을 받아서 합궁을 하고, 그리고 그 좋은 날 합궁을 해서 아이가 생겼을 적에 좋은 날을 잡아서 그 아이를 이렇게 하면 그 아이가 그렇게 살 수 있다는 거지.
음, 어,
근데 희한한 건 요즘에 사람들이 뭐 아이야 생기는 거야, 뭐 눈 깜짝할 사이에 어떻게든 생겼으니까 좋은 날만 잡아주세요, 이러시는 분들도 계세요.
음,
근데 이 실질적으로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중에 진짜 좋습니다 하는 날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.
어, 그래요.
네. 어느 철학관에서 아이를 정말 이병철보다도 더 좋은 사주, 정주영보다도 더 좋은 사주를 가지고 그 아이를 만들어서 그 아이가 탄생을 했어요.
음, 음,
정말 그 아이는 남들보다 더 풍족하고 더 행복하고 그 아이가 태어나고 나서 그 집이 번성을 했으니까 더.
어,
근데 그 아이의 인명은 제천이라고 그 아이가 아플 것까지는 그 철학관에서 그 날짜를 잡으면서 뽑지를 못하더라고.
아,
근데 나 역시도 마찬가지로 그런 것들을 다 해결하지 못할 수는 있지만, 제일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이제 아이를 갖기 위해서 준비하시는 분들, 혹은 아이를 낳기 위해서 이제 날짜를 정해야 되시는 분들은 제일 중요한 건 이 정확히 잡아줄 수 있는 곳에 가셔서 날짜를 잡으셔야 된다는 거.
음, 음, 음,
아이를 낳을 적에 안 좋은 날 관계를 가져도 좋지 않아요.
아,
근데 그 안 좋은 날을 제가 지금부터 설명을 해드릴 건데, 여러분들 임신을 준비하고 계신 분들 이 날은 피해서 아이를 가지셔야 돼요.
음, 어,
우리가 이렇게 음력 날짜 보다 보면 무슨 뭐 갑진일, 을사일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밑에 그 동물 그게 나오거든요.
네. 그렇죠, 그렇죠. 음, 맞아요, 맞아요.
그때 병, 정이 들어가는 날은 안 좋아요.
병,
병화, 정화, 이 병이랑 정이라는 글자가 들어간 날은 피해서 아이를 가지셔야 돼요.
음,
이날에 아이를 가지면 우울증, 조울증, 대인기피증 이런 정신적인 질환을 가질 확률이 높다 그러더라고요.
어,
이날은 조금 피해서 아이를 가져보시는 게 훨씬 더 현명하신 방법일 것 같아요.
음,
여러분들한테 좋은 것들을 계속 이렇게 제가 어필을 해드리고 있거든요.
음,
이 영상을 보고 여러분들이 어, 아 맞아, 저 사람이 이렇게 얘기했어 인지하실 분들이 몇 분이 되실지는 모르겠지만 꼭 명심하셔야 돼요.
음.
무슨 소린지 아시겠죠? 다음 시간에 조금 더 흥미롭고 재밌는 이야기 여러분들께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